네, 안녕하세요. 까르입니다. 오늘은 제가 교환 구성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지금 밖에 가족들이 다 주무시고 계셔서 조용하게 찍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바로 구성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슬로건으로 구성해달라고 하셨습니다. 먼저 체리 윤서, 보라병찬, 김요한 데뷔 축하해, 그리고 이슬톡톡 슬로건입니다. 원래 이슬톡톡 슬로건에 스티커를 넣어드린다고 했는데 지금 스티커 재고가 없어서 name 스티커 4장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손동표 name 스티커 2장, 김요한 name 스티커 2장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옙방님 교환 구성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